안녕하세요 여러분. 로블록스, 마인크래프트, 게더타운 등등 메타버스에는 여러가지 플랫폼이 있습니다. 그런데 앞서 말한 세 가지 플랫폼의 공통점을 아시나요? 그것은 바로 교육에 사용된 사례가 있다는 점입니다. 이번 시간엔 이런 메타버스를 이용하여 실제로 교육을 한 사례를 자세히 알아봅시다. 그러면 출발! 삼성전자는 이천이십이 년 삼월 십사일부터 십팔일까지 열다섯 개 십이 차 협력회사 신입사원 칠십사 명을 대상으로 이천이십이 년 협력회사 신입사원 입문교육 일 차 과정을 실시했습니다. 이때 삼성전자는 올해부터 온라인 교육의 실제감을 높이고 교육 몰입과 참여를 강화하기 위해 메타버스 플랫폼 게더타운을 활용했습니다. 교육은 삼성전자 협력회사 전용연수원 상생협력 아카데미를 메타버스로 구현한 상생협력타운에서 진행됐습니다. 우리나라의 가장 큰 기업인 삼성이 게더타운을 사용한 걸 보면 검증된 거 아니겠습니까? 다음으론 로블록스를 이용한 코딩 교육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요즘 프로그래밍 교육 업계에서 로블록스는 굉장히 뜨고 있는 도구입니다. 로블록스 그 자체는 게임 플랫폼입니다. 즉 로블록스가 직접 게임을 개발해 제공하는 것이 아니라 사용자들이 직접 게임을 만들고 로블록스라는 플랫폼에 게임을 올리는 구조입니다. 로블록스의 주 사용층은 십 대인데 이 플랫폼은 게임 이상으로 십 대들의 소셜 활동 공간의 역할을 하고 있기도 합니다. 로블록스 기업은 스스로 게임 개발 교육 과정을 만들고 이를 무료로 배포하고 있는 미국 내 코딩 교육 캠프 기관인 아이디테크는 로블록스를 이용한 게임 개발 교육 과정이 내부에서 가장 인기 있는 온라인 강좌라고 소개하기도 했습니다. 마지막으론 마인크래프트입니다. 마인크래프트는 앞에 게더타운과 로블록스보단 게임성이 더 앞선다고 생각이 드는 플랫폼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초 사내 엄격한 심사를 거쳐 선발된 연구원들은 엘지전자와 미국 카네기멜론대가 함께 운영하는 소프트웨어 전문가 교육과정을 마쳤습니다. 엘지전자는 수료식을 위해 마인크래프트 가상공간에 엘지 트윈타워와 씨엠유 캠퍼스를 실제 모습과 매우 유사하게 만들었습니다. 씨엠유의 제프 제나리 주임교수는 경험해본 수료식 가운데 가장 유니크했다며 감탄했다는데요. 제 생각에도 가상공간에서 했지만 참 생생한 교육이었을 것 같네요. 하하하. 여기까지 메타버스를 이용한 여러가지 실제 교육 사례들을 알아봤습니다. 앞으로 메타버스의 시장의 규모가 커지면서 저도 한번 경험해보고 싶네요. 여러분은 어떤가요? 댓글로 의견을 말해주세요.